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무선 마이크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네코 UHF 무선 강의용 마이크입니다. 강의용으로 라디오 기능 있고 배터리 오래가는 제품으로 연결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4위는 DJI 무선 마이크입니다. 크리에이터용 무선 마이크로 수음력 우수하고 250m까지 전송되고 30g으로 가볍습니다. 3위는 미라클엠 더씽 무선 마이크입니다. 연결 쉬운 무선 마이크로 볼륨 조절 기능 있고 디자인 깔끔하며 두 대 듀얼로 사용 가능합니다. 2위는 로이체 무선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무선 마이크로 홈노래방용으로 좋고 연결 쉬운 제품으로 유튜브 연동 가능합니다. 1위는 더씽 고음질 무선 핸드마이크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무선 마이크로 활용도 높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으로 6단계 볼륨 조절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